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 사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입니다. 자, 선수를 직접 제가 리뷰를 하고 히든 스탯 그리고 특성 여러가지 이 선수의 장점 단점을 이야기를 한 다음에 인게임에 들어가서도 이 선수를 직접 체험해보는 시간, 선수 체감 리뷰 시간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십팔 이공일팔 케이에프에이 시즌 이공일팔 축협 시즌 황희찬 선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공일팔 케이에프에이 시즌 선수가 나왔어요. 언제? 러시아 월드컵과 맞물려서 같이 나왔는데, 아, 과연 어떤 선수들이 있을지 한 명 한 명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지금은 황희찬 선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른쪽 위에 추천과 질차 플러스 친구 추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유튜브의 명장TV 좋아요와 장현수 조용해요. 쉣! 장현수 얘기 꺼내지 마세요. 알아서 할 겁니다. 자, 아, 네, 우간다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황희찬 선수 말고도 다른 선수도 할 거예요. 아, 오신 분들 오른쪽 위에 추천과 질차 플러스 친구 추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유튜브에 명장TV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그리고 광고는 제발 스킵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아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명장이 현재도 편도염을 앓고 있는데 어, 그래도 여러분들의 어떤 많은 응원과 성원 덕분에 좀 많이 목이 나아졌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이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안고 하는데요. 침상 낄 때 좀 아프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정도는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원과 사랑이라면은 케어될 수 있습니다. 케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자, 어, 일단은 여러분들 유튜브로 보실 때 제발 광고 좀 스킵하지 마시고 다 봐주시면은 명장이 더욱더 힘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황희찬 선수 리뷰 시작합니다. 아, 이 선수는 뺄게요, 그냥. 네, 아예 그냥 케이에프에이로만 그냥 싹. 음, 리뷰, 리뷰니까 뭐 굳이 뭐 이렇게 다 낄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일단 황희찬 선수인데요. 황희찬 선수 팔십이의 능력치를 자랑합니다. 오늘 생방 열한 시 사십오 분이라고요? 뭔 소리야? 아니요, 지금 생방이잖아요. 뭔 소리야? 뭔... 잠시만요. 음... 형이 그렇게 해요. 왼쪽 밑에 배너? 뭔 배너? 아, 배너가 아니라 자막이겠지. 미친놈아. Thank you. 오케이, 생방입니다 지금. 자, 황희찬 선수 팔십이의 능력치를 갖고 있습니다. 어, 황희찬 삼 카였네요. 이제 보니까. 네, 이공일팔 케이에프에이 시즌 삼 카 황희찬이고요. 자, 스피드 구십칠, 슛 팔십일, 패스 칠십사, 드리블 팔십삼, 수비 삼십구, 피지컬 칠십육입니다. 개인기는 삼성이고요. 이 명성은 일반 선수입니다. 속력, 가속력이 매우 특별하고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죠. 이 선수 하면 일단은 골결보다도 아, 진짜 빠르다. 돌파력이 있는 선수다. 황소 같은 드리블러, 절구통 드리블의 어떤 그 황태자죠. 네, 골결이 팔십칠, 슈파워 팔십이. 이거는요 레벨업 하면서 약간은 그래도 보완이 될 수 있고, 그리고 팀 컬러를 통해서 보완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골결도 나쁘진 않아요, 솔직히. 뭐 케이에프에이 시즌 치고는. 히든 스탯으로 보일 만한 것이 민첩성이 구십오고요. 밸런스가 구십입니다. 그리고 스태미나 팔십일, 점프 팔십사. 어, 그러니까 적당 적당 무난무난하고 많이까지는 아니에요. 이것도 적당히 뛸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민첩성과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얘는 달리기 빠르고 민첩성 밸런스 좋아서 어, 유저가 하는 거에 따라서 돌파가 확실하게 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치달도 될 수 있고, 뭐 여기는 안 나왔지만 유저가 하기 나름이거든요. 아, 목 아파. 그래서 어, 이 선수의 시세는 얼마 할지 삼 카 시세 공개합니다. 아, 떨어지. 팔십사에서 이제 아, 대한민국 월드컵의 어떤 그 시나리오 비슷하게 떨어지나요? 하지만 어, 저는 독일전에 한번 시나리오를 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게 있잖아요. 월드컵 우승국은 꼭 징크스가 있다. 다음 월드컵에 조별리그에서 탈락을 한다. 이런 징크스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딱 우리 한국 독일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도 독일이 우승하고 나서의 어떤 징크스를 밟고 우리가 기적적으로 십육 강 진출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어, 작게나마 그려봅니다. 뭐 여러분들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지만요. 현재 어, 케이에프에이 시즌 황희찬 선수는요 이십사만 원 하네요. 점점 떨어지는 추세이기도 하고 지금은 확확 떨어지지 않는 추세인 것 같으니까 지금 살 거면 지금 사도 되고 너무 또 기다릴 거면 확 기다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좀만 기다리세요가 아니라 확 기다려야 돼요. 그래야지 좀 더 떨궈집니다. 자, 아무튼 이 황희찬 선수 경기 시작하기 전에 시참하고 싶은 분 손 들어주시고 어, 이 아이디 류한재 아이디로 친추하고 친추 주세요. 네, 아시겠죠? 어, 제 아이디는 아니지만 어, 그래도 이 아이디로 대결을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위닝 지금 월드컵 패치에 페이스까지 나왔는데 이분 위닝 때려쳤어요. 아니야, 안 때려쳤어. 마인드님 어서오세요. 마이 야, 이거 형이 손 이거 어, 너 이렇게 쓸 거야? 포메이션을? 사, 일, 삼 이걸로 쓸 거야? 본테리아? 피씨방 아니에요. 아, 대리 얘기하시는 거구나. 피방 아니고 개인 제, 제 방입니다. 예, 명장방이에요. 명장방. 마인 마인 음, 형이 그, 건드려도 되고 그대로 가도 되고. 어, 저라면요 황희찬 선수 이렇게 안 씁니다. 어, 저라면은 일단은 아, 손흥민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야, 무슨 공격이 이렇게 많이 났었어. 우리나라는 얘네들이 다 확실한 게 아니야. 이렇게 가면 절대 안 돼, 진짜로. 어? 큰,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이재성이랑 이렇게 있어? 야, 기성용을 당연히 넣어야지, 이걸. 기성용 어디 가냐면 일단 고요한 빼봐. 고요한 빼고 이거는가 오른쪽도 쓸 수 있지 않나?
이군호 황희찬 투톱을 하든가 해서 어, 아, 구자철이랑 이재성. 아, 어!
황희찬은 윙어가 아닌가 싶어요. 치달만 하고 골을.
잠깐만. 아, 스퍼스야 이렇게 고맙다. 황희찬은 윙어가 아니고 싶어. 어, 그, 그거를 내가 손을 봐줄게요. 근데 어, 명장대리 컨텐츠를 이용하려면은 우리 본테리, 이 아이디 본주거든요. 우리 시청자, 애청자 팬인 본테리가 트윕으로 후원하기로 최소만 후원을 해도 명장형이 맞춰줄 수 있는데, 아, 그렇게까지는 좀 필요한 것 같고, 네. <clears throat> 중원이 텅텅 빈다. 예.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원톱 아니면은 최소 투톱만, 예, 했으면 좋겠어요. 저희 나라는 만들어 가야 되는 민족이거든요. 일단 씨디엠 무조건 기성용이 있어야 돼. 씨디엠에. 어, 일단 황희찬 리뷰인데요. 잠깐 손만 봅시다. 권창훈도 있네. 근데 능력치를 또 생각을 해야 되지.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는 어, 아, 여기 뭐 친추해서 저랑 한판 하고 싶은 분은 친추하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 문선민도 빠르긴 한데. 아, 근데 좀, 예, 아, 장현수 빼고. 오반석은 아니야. 오반석이 뭐가 좋냐? 여봐, 스피드도 개느리잖아. 윤영성 빠르다고. 시원시원하잖아. 오반석은 아니야. 류현재의 친구였잖. 아, 너야? 뭐야, 너? 컴퓨터 두 대야, 집에? 야, 집에 너 컴퓨터 두 대냐? 음, 권경원? 김영권은 어떨까? 이 정도? 장현수. 아이씨. <laughs> 아, 이거 장현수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미치겠네. 아, 아, 피방이야? 야, 그래? 알았어. 어, 형이 상대를 해줄게. 영광으로 생각하자, 알았지? 너가, 너가 후원을 하면 형이 다 맞춰줄 수 있다는 거 생각해. 장현수요? 아, 윤영선을 빼고 장현수? 아, 좀 에반데.
유정수의 팔십일인데? 아, 굳이 장현수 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냥 이렇게 가고, 음, 씨디엠이 있고 사일사일 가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사일사일로 가야 될 것 같긴 해요. 우리나라는 뭐다? 만들어 가야 돼요. 무조건. 씨엠으로 가고, 얘는 C, 아, 예. 일 호에 가고, 오른쪽에 이근호 빨라서 좋긴 한데, 아, 오른쪽을 쓸 수 있느냐가 말이지. 이승우는 엘엠이고, 근데 이승우 쓰기에는, 아, 이승우가 조금 드리블 뭐 좋게 나오는데 스피드가 좀 딸리네. 딸리기는. 그죠? 문선민 지금 빠른데. 일단, 아, 얘네 리뷰할 때 찍도록 하고, 음. <coughs> 아, 맞아. 물 좀, 저 물 좀 갖고 올게요. 잠깐만, 잠깐만. 물 좀 갖고 올게요.
뜬금 명장님 에프엠하면 명장님 얼굴 추측각인가.
뜬금 명장님 에프엠 하면 명장님 얼굴 추측각인가? 왜? 난 캠을 안 하는데. 여러분들, 그 냉장고에 있었던 우유인데 유월 십칠일까지인가? 그렇게 돼 있어도 냉장고에 한 번도 안 열었거든요. 괜찮겠죠? 명파밍님 괜찮겠죠? 그런 거? 그리고 또 현대판 허준님. 박주호가 이런 데는 가져야 돼요. 홍, 아, 박주호. 씨엠도 볼 수 있긴 한데, 아, 이재성, 기성용. 뭐 대충 봅시다. 네, 일단 대충 볼게요. 네. 아이고.
감독할 때 자기랑 얼굴 똑같이 안 할 거예요.
아, 나 그런, 그런 거랑 상관없이 예능으로 할 거야.
롤롤롤.
난 자연빵으로 할 거야, 자연빵. 음. 아, 이거는 오른쪽? 권창훈. 네, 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대, 초대. 추천 경기. 대표팀이겠지? 사일사일. 뭐야?
뭐야 이거. 내 거 맞겠죠? 어, 오케이. 레디. 아. 야, 뭐 장현수를 윙으로서 장난하냐? 그거 아니지. 절대 안 돼. 그러면 진짜 안 돼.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이, 삼, 일. 자, 명장의 선수체감 리뷰 컨텐츠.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보여드릴 선수는 바로, 이거 왜 맨날 생기냐. <clears throat> 대한민국의 수비, 아니 공격의 꿈나무, 바로 황희찬 선수입니다. 이 황희찬 선수는요, 이번 러시아 월드컵 말고도 다음 월드컵 때도 더 빛날 것 같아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한참 성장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네, 벌써 뺏었어요.
공격을 잘 끊어냅니다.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방송을 듣고 있을 거예요. 네. 자, 주고 들어갑니다. 네. 나이스예요. 아, 네. 잡고. 자, 황희찬. 자, 앞쪽으로. 네. 아, 밀어준대요. 아, 까비.
로호,
테리야 하면서 들어. 테리야, 형한테 후원하고 투자 한번 해볼 생각 없어?
로멜루 루카쿠,
좀 답답한데 형이 제대로 맞춰줄 수 있는데 이거.
안데르 에레라,
형이 제대로 진짜 최고의 팀을 맞춰줄 수 있다.
김영권,
이승우. 좋아요. 네, 앞쪽으로. 네, 나이스.
황희찬,
황희찬. 자, 연계 플레이 볼까요? 네, 아, 나이스 패스예요. 자, 아이, 아까비. 자, 앞으로 걷어냅니다. 헤딩. 오늘 잘하면은 우간다님 오늘 스타 한번 하시죠.
구자철,
아시겠죠? 아, 나이스. 아, 홍철이에요.
홍철.
아, 나이스. 아, 좋아요. 나이스. 황희찬 슈팅! 첫 골 뽑아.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목 아파. 아, 뽑아냅니다. 야, 흐엉님 사랑해요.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황희찬 선수가 침투력이 상당히 좋네요. 네. 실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현재
자, 경기 이렇게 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네.
마이클 캐릭.
자, 왼쪽 측면으로.
후업 브이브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얘네 왜 이렇게 뭐 돌진하지?
감자아강.
뭐 설정돼 있나?
알렉시스 산체스.
근데 다 만져, 손, 손대놔가지고 그런 거 없을 텐데. 어, 형 말 듣는 게 맞다고 본다. 내가 웬만하면 이렇게 얘기 안 하는데 지금 답답하다.
인터셉. 구자철,
제꼈어요. 네. 아이, 까비. 형이 그냥 최고의 팀을 만들어줄게. 네, 나이스 기성용.
나이스 패스 좋아요.
이재성.
아, 아, 나이스. 오케이. 아, 옵사이드인가요?
아, 뚫어냈죠.
네.
찬스입니다.
아, 옵사이드네요. 아, 까비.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렐름로얄 시참 돼, 된다고.
오프사이드입니다.
이승우 좋지 않아요? 이승우 이따 리뷰할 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황희찬 선수의 어떤 침투와 연계 플레이를 보는데요.
황희찬.
황희찬 지금은 이제 침투하기 늦었죠. 앞에 비었죠. 자, 이렇게 치, 찔러준 패스 툭 치고 갑니다. 네, 좋아요. 자, 구자철 슈팅.
자, 드리블 돌파 너무나 멋졌거든요.
<coughs> 자, 고자철 선, 아, 구자철 선수가 네, 고자 됐, 아, 구자
하지만 마무리 슈팅이 너무 아깝군요.
그렇습니다.
됐습니다.
지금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빠른 공격전환은 정말 좋았지 않았어요?
네. 아, 저걸 마무리를 못 시키다니. 아, 좀
네,
마무리만 됐으면 환상적이었는데요.
안타깝네요. 너무 현실 고증에 충실한 게 아닌가.
아쉽습니다.
이재성 밑으로. 설마 못 잡아라 또.
이근호.
이근호. 자, 빠져나간다. 황희찬. 아, 야, 희찬아. 왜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프리킥.
아, 나 나한테 파울 불어. 왜. 자, 앞으로 길게 찹니다. 헤딩.
로멜루 루카쿠.
자, 밑으로 연결. 자, 황희찬 들어가게끔 해놓고요.
이재성.
이근호. 자, 앞에. 그렇죠. 다시 한번 이근호.
이근호.
네.
아, 패스 좋네요.
나이스. 자, 황희찬 받고. 네, 연결 플레이죠. 다시 한번 황희찬. 황희찬. 슈팅.
열렸습니다.
야, 아.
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벗어나는
자, 골, <laughs> 골결이 그렇게 확실한 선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로 골을 넣으려면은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돌파해서 일 대 일로 만든 다음에 가까이 붙여서 그렇게 한 다음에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로멜루 루카쿠.
자, 막 이게 약간 저런 약간 세밀한 플레이 하면 안 되고. 나이스. 아, 까비.
저 인터셉트로 압박을 벗어날 수 있겠는데요.
렐름로얄 무료니까 시참해.
맨유의 공격.
잡아줘야죠. 네.
태클 들어갑니다.
아, 연애님 어서오세요 하냐입니다.
기성용.
안녕 영아. 그렇지, 나이스 패스다. 아, 좋았어요. 이게 황희찬이죠. 그렇죠. 황희찬. 네, 황희찬. 아, 버텨줘야 되는데요. 와, 맨유 선수들 상대로 해서 저 정도의 어떤 버티기나 아니면은, 어, 뭐야 이 새끼 여기서 나왔어. 어, 받으면 옵사이드야. 옵사이드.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깜짝이야.
너무 빨랐습니다.
바닷물인데요. 아, 바닷물님.
지금은 오프사이드가 앞서 있었습니다.
아, 바닷물님이 아니라, 예,
홍철,
바닷물 아니죠. 네. 어, 근데 사일살 되게 쓸만하다.
후안 마타.
내가 잘해서 그런가? 아, 아닙니다.
자, 완전히 제껴버리네요.
컷. 오케이.
다리 한번 판정 내릴까요? 프리킥입니다.
아, 조녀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아, 조녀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시원한 바다 줄여서 시바님은 죄송합니다. 아, 시바님이라뇨.
지금의 프리킥이 너무 만에 정확히 조준됐습니다만 키퍼가 잡아냅니다.
무슨 말씀. 여러분들 제가 목이 어, 그렇게 완쾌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기다리실까봐 네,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켰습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아마 한 내일이나 내일 모레는 완쾌되지 않을까요? 약 꼬박꼬박 먹고.
산체스.
그렇지, 나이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문전으로 크로스.
자, 황희찬에 대해서 더 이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아, 네, 나이스 잘 막았어요.
좋은 기회. 코너킥 기회가 맨유에 왔군요. 한 골차 끌려가고 있는 상황. 자, 좋은 세트피스 기회입니다.
아, 삶에 지친다 오늘 요새.
로멜루 루카쿠 슛!
자, 먹힐 리가 없죠. 건강 건강.
골키퍼
네, 아, 감사합니다. 황희찬. 자, 황희찬 선수 전반전에 봤을 때 슈팅 두세 개랑 돌파를 받고 버티기도 받고 연계 플레이도 받죠.
끝났습니다. 자, 선수들이 라커룸으로 있는데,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자, 뭐 골 결정력이 여러분들이 보셨는데도 제가 뭐 거짓말 하진 않아요. 늘 하지만, 아, 늘, 거짓말이 아니라 늘 사실만 얘기하려 하지만.
황희찬,
그렇지, 나이스. 잘 눌렀다. 헤딩! 아, 까비.
마르코스 로호가 처리합니다.
방금은 크로스로 받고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은 황희찬 선수는 골 결정력이 확실하지 않으니까 누구를 확실하게 제껴서 쭉 배달원, 배달통으로 쓰던가 배달부로 쓰던가.
안데르 에레라, 후안 마타. 좋은 타이밍 태클. 홍철,
그렇죠. 네, 나이스. 황희찬이에요.
황희찬,
제꼈어요. 네, 또 제낍니다. 찔러줘요. 아, 아깝습니다. 네.
인터셉 잘 끊었습니다.
아, 맞다. 배그 업된 거 보셨나요? 저한테 선생님 하신 건가요?
로멜루 루카쿠,
자, 오늘 야식 라면 추천받습니다.
알렉시스 산체스.
<laughs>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저는 라면 먹으면 안 되죠?
기성용,
자, 구자철. 그렇지. 아, 나이스.
기성용,
황희찬 쪽이에요. 네, 황희찬. 아, 침투 좋습니다. 어딜 가야 될지 알고 있어요, 이 선수는.
결정적 기회
네, 나이스 골. 두 번째 골 들어가면서 멀티골 넣었는데, 어, 골 결정력이 좋지 않으니까 최대한 가까이 가서 때려라 라는 것과 중거리는 시도하지 마세요.
대단합니다. 또 한 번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예, 중거리 슛이 능력치가 좋지 않으니까요.
승차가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의 장점은 스피드 빠르고 밸런스가 워낙 좋고 유연한 선수다.
압박 좋았습니다. 결국 공을 그라운드 밖으로 차냅니다.
그래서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황희찬,
차분하게 기성용, 황희찬. 자, 황희찬 선수의 패스 볼까요? 아, 나이스 패스. 아, 좋았어요. 네. 구자철.
구자철, 리턴 패스.
그렇죠. 네. 반대로 이재성 슈팅! 아, 아깝습니다.
결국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당연하죠. 명장님 밥이나 먹어요.
엄청난 선방입니다.
아, 나도 라면 먹고 싶은데. 아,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돼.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준이님. 이승우, 가승우, 이승우입니다. 이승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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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우 패스하고요.
아, 이 선수들이 완전히 따로 놀고 있는데요. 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근호 슈팅!
슈팅!
아, 이승우가 먹여줬는데 이씨 집안에서 아, 아쉽네요.
잘 벗어납니다. 코너킥.
네, 구자철 뒤쪽으로 윤영선, 밑으로 홍철 슈팅!
윤영선, 킥!
아, 네, 다시 뒤쪽으로 가승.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laughs> 네, 이승우 팬클럽 빠돌이 회장님. 네. <laughs> 빠순이 회장님.
아하, 이런 슈팅이 나오나요?
이재성, 기성용 들어갑니다.
윤영권,
아, 아깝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김영권.
절교합니다. 힐패.
아, 백힐 정말 꿀잼이네요.
그렇죠. 네, 아, 네. 자, 지금은 네, 연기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페널티 박스 안쪽 스루볼. 좋은 기술 로빙 패스.
네, 나이스. 이 대한민국처럼 이렇게 능력치가 낮은 팀을 갖고 있거나 가성비 팀은요, 무조건 선수 믿으면 안 돼요.
기성용
뭘 믿어야 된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나의 손가락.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손가락을 믿어야 돼. 그렇지. 가운데 황희찬. 아, 아까 그냥 때릴걸 바로. 아, 터치하고 때렸네. 나의 손가락을 믿어야 돼요. 정말로.
공을 헌납하고 갑니다.
어, 지금 못 믿었네요.
로멜루 루카쿠,
간다 간다. 이러면 안 되지. 예. 얘는 내 강의 좀 봐야겠다. 얘는 레드가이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이승우. 좋아요.
이재성.
이재성 가운데로 반대 비었어요. 네, 이근호 툭 칩니다. 툭 치고 한번 접고 살짝 내주고 황희찬 접고 슈팅.
자, 동료들끼리 호흡이 오늘 잘 맞습니다. 그대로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아, 아까비. 휘찬이 밀어주려고. 아, 나이스. 아, 아까비.
잘 끊어내고 공을 다시 한번 소유합니다.
아깝다. 아, 매운 거 좋아하세요?
자, 절묘한 힐패스입니다.
어, 그러시구나. 안 돼요.
박스 안쪽 떨어졌습니다.
이런 거 냅둘 것 같습니까?
태클로 끊어내는 공격.
어떠한 상대도 냅두지 않습니다.
황희찬,
황희찬이 연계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자, 주고 들어가죠.
이근호,
황희찬이 도와주려고도 가네. 접고. 그렇죠. 지금 흘립니다.
황희찬,
살짝 내주고요. 이근호가 마무리.
이근호. 앞쪽을 쓸 때 오히려 공격이 최선의 방어가 되죠. 계속되는 슈팅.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선생님 데바데 재밌다 해서 샀는데, 아, 진짜로요? 어, 저 데바데 있는데 데바데 한번 <laughs> 하시겠어요? 데바데만 명장이죠. 네. 그렇지. 아, 왜, 왜, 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프리킥.
아, 환불 하실 거면 환불 하셔도 돼요. 예. 저는 뭐 강요하는 건 아니고 어떻게 할지 모르시구나. 누가 알려줄 사람이 없어갖고. 데바데 한번 또 다뤄야겠네.
기성용 대기심이 들어올리는데요.
이재성.
이 분 주어집니다.
자, 가운데를 내줍니다.
황희찬.
황희찬. 네, 연계 플레이 하나요? 에, 아, 황희찬 제꼈어요. 황희찬, 아, 제낍니다. 황희찬 슈팅!
좋습니다.
야!
멋진 활약이 나와줍니다.
돌파 좋았어요. 네, 제가 원하는 대로 약간 거의 메시 드리블 비슷하게 됐습니다. 네. 아, 무서워가지고. 아, 할 줄 모르는 게 아니라 무서워서 껐다라고. 예, 환불각이라고. 자, 황희찬 선수에 대한 리뷰, 어, 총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황희찬 선수는요, 이렇게 돌파할 때 많이 쓰시길 바라고, 돌파를 해서 결정짓거나 돌파를 해서 킬패스를 주는 그런 역할로 쓰시고, 꼭 얘로 골을 넣어야 될 상황이다. 그럴 때는 최대한 가까이 가서 슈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 명장의 피파온라인 사 선수체감 리뷰 컨텐츠 케이에프에이 시즌 황희찬 삼 카였습니다. 유튜브의 명장TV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